욕실 필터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욕실 필터에 대해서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전에 만든 영상들은 제가 말도 너무 좀 어눌하고 카메라 울렁증도 있어서 말이 좀 잘 안 나와 가지고 요번에 이제 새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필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필터도 지금 교체할 때도 되었고 교체하면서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필터 이거 설치하는 것도 문의 주신 분들이 계셔서 필터 설치하는 것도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려 볼게요. 필터는 지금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중으로 설치를 해놨는데 여기 아래쪽에서 이쪽으로 연결을 하고 이 호스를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여기서 한 번 더 거쳐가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필터는 가격이 조금 나가는 편이니까 저는 일반형으로 조금 저렴한 걸로 자주 교환하는 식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녹물 때문에 이렇게 갈색으로 되어 있는데, 자, 보시면은 첫 번째 필터는 이렇게 갈색이어도 두 번째 필터는 조금만 누리끼리 하고 지금 괜찮은 편이죠. 이 필터를 봐서 이 첫 번째 필터가 제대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얘가 필터 역할을 제대로 해주질 못하면 여기 있는 녹물 색깔이 여기 두 번째 필터에도 이렇게 끼게 됐었겠죠. 그래서 지금 역할을 잘 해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첫 번째 필터의 교환 시기는 두 번째 필터가 갈색기가 띄기 시작하면 빠르게 교환을 해주고, 여기 있던 필터를 다시 여기 첫 번째로 집어넣고 여기 두 번째에 있던 거는 새 필터를 교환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한 거는 저같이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로 사용을 하실 때 가능한 것이고요. 만약에 해바라기 샤워기 구조가 아니라 다이렉트로 여기서 샤워기 구조로 나오는 방식이라면 이중 필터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이쪽에다가 하나를 설치를 하시고, 그리고 여기 샤워기 쪽에 이쪽에 필터가 들어가는 샤워기가 있어요. 그걸로 이중으로 설치를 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세면대 밑에 필터를 이렇게 온수랑 냉수에 연결을 했어요. 연결을 했는데 얘네들을 교체를 하려면 여기 보이시는 레버를 잠그고 교체를 해야 되는데, 레버를 열었다 잠그는 과정에서 레버가 닳아가지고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이 레버만 따로 판매는 하진 않고 이렇게 통째로 팔고 있더라고요. 가격은 얼마 되진 않는데 얘가 보기에는 되게 단단한 것 같은데 만져보면은 이게 플라스틱 같은 거에 크롬 도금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안쪽에서 이게 헛돌게 되면서 이게 망가진 경우인데, 요것만 따로 판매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열었다 잠궜다 하는 레버 장치입니다. 필터는 이렇게 하나하나 비닐 포장이 잘 되어 있고, 이것들을 일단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교체를 하실 때는 지금 일단 녹물이 들어간 필터 하나만 교체를 하면 되겠죠. 자, 물을 잠그고요. 필터 교체하실 때는 이렇게 여시면 돼요. 열면은 물이 빠져나오고 이쪽을 잘 잡고 당기시면은 이렇게 필터가 나오게 되고요. 제가 아까 이 필터를 여기다 넣는다 그랬죠? 새 거를 여기다가 넣기 위해서. 자, 이쪽에서 당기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고, 저는 얘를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자, 이 통은 한번 주문해 놓으면 계속 주문할 필요는 없고 필터만 계속 주문을 하시다가, 이것도 아무래도 플라스틱이니까 사용하시다 보면은 깨질 수가 있는데 그때 돼서 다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잘 나오죠? 이 필터는 어쩔 수 없이 일반 쓰레기에 버려야 될 것 같고요. 물기가 좀 빠지면 그때 버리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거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저도 이거는 처음 해봐서 드라이버를 풀었을 때 얘를 과연 교체를 할 수 있는 것인지 잘 모르겠네요. 네, 이 부분이 보시면 이렇게 톱날처럼 되어 있고 얘도 여기 맞물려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자꾸 돌리다 보면은 이게 부서져 버려요. 이게 made in China라서 튼튼하지가 않습니다. 자, 이게 자세도 안 나와요. 보시면은 얘를 잠그시면 돼요. 얘를 잠그시면 되고, 지금 다른 한쪽에는 이게 부서져 있어요. 부서져서 지금 빼놨는데 이걸 한번 끼워 볼게요. 이게 촬영이 얘가 잘 맞아야 할 텐데, 네, 지금 손 감각으로는 잘 맞네요. 자, 그러면 아까 이거 나사를 다시 쪼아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전에 나사가 있던 거를 제가 어디다 빼가지고 놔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원래 갖고 있던 나사랑은 이게 규격이 안 맞네요. 나사를 다음에 찾아서 꼭 꼽도록 하고요. 어쨌든 이 <clears throat> 회전하는 거는 잘 먹고 있으니까 일단 나사 없이 잠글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물을 안 잠그게 되면 여기서 물이 필터를 뺄 때 물이 콸콸 흐르니까 물을 꼭 잠그시고 필터를 교체를 하셔야 돼요. 자, 요거는 방향을 잘 맞춰가지고 자, 이렇게 필터를 하나 뺐고요. 네, 보이시나요? 이게 필터가 이렇게 완전 갈색으로 변해 있습니다. 온수보다는 냉수가 좀 더 갈변이 좀 더 심하고요. 자, 필터를 이렇게 교체를 하겠습니다. 자, 필터 교체하기 전에 잠깐 보시면은 이 뚜껑에 보시면 이런 녹물 가루 같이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이런 거 보시면은 필터 꼭 설치하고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지금 저쪽 세면대는 아직 저 필터가 연결을 안 해놨으니까 이물질이 껴 있습니다. 자, 잠그실 때는 이 필터를 넣어놓고, 자, 여기 잠그는 게 자세가 잘 안 나와서 이게 쉽지가 않네요. 얘도 깊숙이 넣어주고 요것도 쏙 넣어주고, 자, 이제 넣어줬고요. 이걸 레버를 다시 풀어줘야 되겠죠? 하나, 둘, 셋, 세 바퀴 반 정도. 찬물도 하나, 둘, 셋. 이런 거 깔고 깔고 했어요. 이게 너무 힘들어요. 자, 그러면 물을 한번 틀어 보겠습니다. 잘 나오죠? 화장실 필터 교체하였고요. 얘네들은 물이 빠지면은 그때 버리시면 돼요. 자, 그럼 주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방에도 이렇게 필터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주방 것도 옛날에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지금 여기 필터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필터가 있고, 필터가 이제 두 개짜리 호수인데, 지금 여기 얘도 보면 지금 살짝 갈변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성능이 이제 더 이상 지 역할을 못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저만 찝찝하지 않다면은 아직까지는 얘는 조금 더 쓰고 그 다음에 얘를 교체를 하면 되는데, 이게 갈변이 되기 시작하면은 빠르게 얘를 교체를 하는 게 좋아요. 지금은 조금 시기가 늦은 것 같은데, 얘의 장점은 필터가 두 개라서 좋은데, 대신에 이 재질 자체가 PP 재질이라서 ABS 재질보다는 조금 약해서 이쪽에 조금씩 금이 가요. 금이 가서 물을 틀면은 이렇게 물이 조금씩 이렇게 흐르게 돼요. 물이 흐르니까 이게 조금 좀 거슬리긴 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놔두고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호이 싱크대라고 해서 요렇게 여기 3개씩 들어있고, 자, 이렇게 이 필터가 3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저 헤드용도 3개가 들어있어요. 요거 헤드도 자주 교체를 하면은, 요게 세트로 사면은 얘가 2개, 그 다음에 얘가 하나 들어있기 때문에 2개에 하나씩 이 헤드를 교체를 해야 돼요. 근데 요번에는 시기가 늦어서 저 헤드를 교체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좀 고민이 되긴 하는데, 그냥 요번에는 헤드는 교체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물을 좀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한 달에 한 번씩 이거를 교체해야 될 수도 있고, 두 달에 한 번씩 교체할 때도 있고요. 생각보다 교체 시기가 빠르기 때문에 너무 이거를 막 쓰면은 돈이 감당이 안 돼요. 자, 요렇게 생겼고요. 지금 이미 갈변이 다 돼서 제 역할은 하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필터 집어넣고 이렇게 꽂아서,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금이 갔어요. 제가 여기다가 순간 본드도 발라보고 했는데 요거가 잘 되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다시 쪼아서 이렇게 돌리는 과정에서 몇 번 하다 보면 여기 금이 가요. 제가 이제 금이 가서 못 쓰는 요 호수가 이게 몇 개가 있는데 자주 요거를 구매를 하게 되면 좀 돈이 아깝더라고요. 좀 더 좋은 제품 2개짜리인데 개선된 제품이 나오면 나중에 그 제품으로 갈아탈 생각입니다. 이렇게 잘 나오고요. 또 그리고 이 제품의 단점은 여기서 이걸 바꿔서 물을 이거를 이렇게 퍼지는 거 말고 일자로 빠지는 그 물로 바꿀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이 제품은 단점이 많은데 그래도 필터가 이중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저는 어쩔 수 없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이거를 판매하고 계시는 분이 기독교인 것 같아요. 저는 기독교는 아닌데, 자, 여기에 보면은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자, 이게 수시로 좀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자, 여기도 보면은 뭐라고 써있죠? 근데 요런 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종교를 저는 기독교가 아니기 때문에 요런 부분이 조금 거북스러우니까 이런 거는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제품도 여기 요 깨지는 부분, 요 부분도 조금 개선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 부분은 자꾸 깨지니까 이 부분만이라도 다른 부분으로 연결해서 탄탄하게 결속이 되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필터 교체 완료하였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